마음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뜨거워요.
네. <laughs> 벌써 그렇게 뜨거운가요?
수사세끼 반응이 뜨겁습니다.
아, 네.
사람 난립니다. 그 떡도 1화 때 우리가 떡을 했고 2화 때 완자.
네. 네네. 고기 환자.
사람들이 댓글로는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이제 김장철인데 뭐 김치로 할 수 있는 건 없냐 뭐 이런 질문도 하셨고 댓글을 보니까 이제 관심이 뜨거워졌다는 얘기죠.
네. 네. 아, 네.
네, 어떻게 이 1화, 2화 나간 이후에 반응 어떻습니까?
네. 네. 일단 가장 큰 게 저희 어머님 반응이셨습니다.
어머니께서 어떤 조언을?
<laughs> 어머님께서 보시고선 이렇게 되게 기뻐하시면서도 이렇게 뭔가를 더 잘할 수 있게끔 좀 이렇게 지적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네. 네. 떡을 너무 빨리 해서 익혔다는 동 이런 말씀들?
그래서 <laughs> 네네. 네, 사실 그 촬영하는 동안 떡을 미리 해놔가지고 떡이 딱딱해지는 바람에 이렇게 만들 때 다 부서졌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떡을 너무 빨리 녹여놓은 거 아니야? <laughs> 라고 얘기하셔서 네네네.
네.
이런 피드백들. 네, 그리고 주변에서 이렇게 함께 수사님들 드시는 것도 보면서 나눌 수 있어서 좋다고 이렇게 피드백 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음식 제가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이렇게 이제 김장을 하면서 이렇게 저희가 늘 양로원에 할머니들 계신 곳에서 형제들이 다 가서 김장을 해드리고 좀 얻어오는 이렇게 도움도 드리고 저희도 조금 얻어와서 김장김치를 먹는데 보니까 배추가 너무 많이 남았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보통 가정에서 뭐 한 20포기? 뭐 25포기 해도 배추가 남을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저희는 이번에 1,500포기를 했는데 이렇게 주변에서 도와주신 분들이 많아서 배추가 좀 여유 있게 남아서 얻어온 게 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집안에서 김장을 하시고 나서 배추가 남아서 이렇게 무언가를 해 먹어야 되는데 무엇을 해 먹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어머니들은 보통 이제 배추 남으면 다 삶아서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 놓으셨다가 겨울 내내 된장국이나 뭐 볶음 이런 걸 해 드시는데 그러다 보면 냉동실이 이제 꽉 차죠.
네. 그렇죠.
네.
난감하죠.
<laughs> 그렇죠.
네. 아니, 뭐 제가 이제 가끔 얼음을 먹고 싶어가지고 냉동실 열 경우 배추가 꽉 차 있잖아요.
<laughs> 네.
얼음은 없고.
네, 그런 경우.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배추들이 너무 남아있지 않게 이렇게 신선할 때 빨리빨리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네네. 아하. 좋습니다.
네.
혹시 뭐 요리 시간이라든지 이런 준비는 제하고 실제로 요리가 이제 시작됐다. 그러면 얼마 정도 걸릴까요, 시간은?
배추 삶는 시간과 육수 내는 시간 하면은 뭐 한 빠르면 5분 컷 가능합니다.
5분 컷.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뭐 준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손님이 들이닥칠 경우, 아, 이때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가능합니다. 네.
오, 오늘 기대가 큰데요. 어머님들도 그렇고 우리 혼자 사시는 분들 특히 이런 분들도 오늘 수사세끼 유의 깊게 봐주시면 5분 안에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요리이지만 <laughs> 맛도 있고 영양도 있는 음식 기대해 볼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음식에 이름을 붙이신다면요?
네, 배추말이 전골입니다.
배추말이 전골. 자, 그렇다면 두 마리 필요 없겠죠? 우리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재료를 보시면 사실 준비된 게 이렇게 집에 냉장고에 이렇게 있던 것들 바로 꺼내왔습니다. 제가 아까 5분 컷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오늘 보니까요, <laughs> 냉장고에 그렇고 냉동실에도 그렇고 재료가 남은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냉장고에 들어있던 어묵, 버섯, 뭐 고구마, 그리고 양파, 이거 저희 회식 때 그 구워 먹고선 남았던 양파인데요. 네, 그리고 두부, 미역, 뭐 햄, 그리고 메인 재료인 두부, 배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배추를 저희가 먼저 반 잘라서 이렇게 준비를 하죠. 그 생배추를 사용하면 이렇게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배추를 이렇게 끓는 물에다가 한번 데쳐서 삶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삶아진 배추를 요 끄트머리 쪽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제가 자, 이렇게 해서 끄트머리를 잘 길이를 맞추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적당히 이 끝부분은 너무 두껍고 또 이렇게 식기는 감이 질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말이를 했을 때 너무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미리 잘라서 길이를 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추를 말기 좋게 만들어 주신 이후에 재료들을 쌓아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이렇게 남은 재료들은 이렇게 쉽게 말 수 있게끔 좀 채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하는 동안 요거 말기 전에 남은 재료들을 한번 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길게 채 썰어서 배추에 말 것입니다. 그래서 잘 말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주시고, 모양을 위해서 조금 썰어주도록 하겠는데요. 집에서는 그냥 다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감자 우리 스틱 하듯이 채를 썰어 주셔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 정도 길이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집에 이렇게 두부가 남아 있다면 두부도 고구마랑 비슷한 길이로 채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부는 잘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썰어 주시고요. 예, 자, 한 요 정도. 근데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끄트머리부터 썰다 보면 길이가 안 맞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반, 반, 반. 그러면 같은 길이로 썰어집니다. 요런 햄, 소세지, 뭐 김밥 썰고 남은 것들, 뭐 이런 거 뭐든지 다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얇게 썰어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재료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생으로 되어 있는 혹시 당근이나 파프리카 또는 양파, 버섯 같은 것들은 그냥 사용하시면 이렇게 부서지거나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한번 불에 볶아서 숨을 죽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살짝 기름을 두르고 살짝 볶아주시면 좋고요. 네, 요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네, 숨이 죽을 정도까지만 이렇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약간 갈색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로 볶아주시면 됩니다. 저희 신학원에서는 가끔 주변에 있는 이렇게 이웃들 버섯 키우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래서 가서 좀 이렇게 봉사해드리고 이렇게 얻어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다 잘라서 깨끗하게 한 상태로 냉동실에 보관하면서 겨울 내내 또 꺼내서 국이라든지 볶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먹을 때 자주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재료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혹시 이런 전골 냄비 뭐 어떤 거든 괜찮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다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준비된 재료들을 배추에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고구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냄비에 담아봤습니다. 전골 냄비에. 네, 그래서 이제 요대로 끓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재료들 모양이 이쁘지 않아도 되니까 이렇게 배추 남은 거 삶으신 거에다가 남은 재료를 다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이 소스죠. 국물. 전골 냄비에 들어갈 국물인데요. 어머니들 아시다시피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위에 멸치 팩 있죠. 요즘은 멸치팩, 해물팩 이런 것들이 참 많이 잘 나오죠. 그래서 그거를 끓이시고요. 저는 여기다가 약간 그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그 멸치 액젓을 좀 넣습니다. 그래서 슴슴하게 이렇게 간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해서 육수를 같이 끓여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바로 음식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육수는 3분의 1만 자박하게 해주시고요. 너무 짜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위에서 칼을 넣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썰어주시면, 자, 어떤 모양이 나오냐. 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네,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몇 개를 얹어주시면, 네, 이렇게 하면 5분 컷, 오늘 5분 컷 배추 말이 전골이 준비되겠습니다.
선생님.
아, 네.
아, 드디어 시식 시간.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예.
안녕하십니까.
이분은.
강반장.
네, 강반장입니다.
네, 강반장님이 오셨네요.
<laughs> 선생님 어떻게 오셨습니까?
네.
냄새 맡고?
냄새 맡고. 야, 맛있는 냄새가 이렇게 솔솔 풍기더라고요.
아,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 어떤 음식인지 좀 아십니까?
전혀 모르고 있는데요.
네.
오늘 눈이 많이 왔어요. 날씨가 지금 체감 온도가 22도랍니다. 영하 22도.
그러면 이런 날은 따끈한 국물을 먹고 싶다는 생각 맞습니까?
예, 지금 따끈한 국물이 막 떠오르고 있어요.
자, 한번 열어주시죠.
아, 네.
네.
자.
오!
제대로 익었습니다.
야,
네.
와.
사장님 이거 어떻게 먹으면 정말 맛있게 먹었다 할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요 안에 있는 그 배추 말이를 이렇게 앞접시에 가져가셔서 여기 간장을 또 준비했습니다.
어허.
간장은 마늘을 좀 다진 마늘을 넣고 미리 숙성시켜 놓은 간장입니다.
네. 네.
간장 찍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강반장님 한번 먼저 뜨시죠.
네.
오늘 처음 오셨으니까 또, 예.
네. 어우, 감사합니다.
안에 있는.
자.
예.
네.
또 우리 강반장님은 또 입맛이 초딩 입맛이라
그렇죠. 딱
아,
제일 먼저 햄을 집을 줄 알았습니다.
햄 먼저, 예, 집게 되었습니다.
예, 햄 먼저.
네, 근데 드실 때 또 이렇게 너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히 잘 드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예. 아, 알겠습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는데요.
네.
저도 역시 초딩 입맛이라 <laughs> 햄을 집었습니다.
네.
아, 기대가 좀 많이 되고 과연 어떤 맛일지. 이거 지금 또 지난번에 또 사장님 또 야심차게 고명이라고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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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아있는 햄 뭐 이런 것들, 남아있는 어묵 같은 거 말씀하신 그것도 한번 어묵도 한번
네. 어묵을, 예, 올렸습니다. 네.
네.
강반장님 여기 어묵 하나
네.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과연 어떤 맛일지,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천천히 식혀서 조심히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떻게 추운 날 피로를 풀어주는 맛인가요?
전 지금 온천에 와 있습니다. 전신의 피로가 풀리는 맛?
눈 오는 날 온천.
아, 근데
끓여주는군요.
네.
굉장히 깊고 진한 맛이 나요.
그렇습니까?
네, 아주 맛있어요.
우리 강반장님 제일 모르는 게 깊고 진한 맛인데요.
<laughs> 네, 네, 네.
오늘 배웠네요.
음,
네, 멸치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액젓을 좀 사용하시면 이렇게 아주 감칠맛을 낼 수 있습니다. 저는 멸치 액젓을 사용했는데 이거 말고도 요즘은 그 베트남이나 이런데 태국에서 오는 그 피시 소스라고 하죠. nước mắm이라는 소스, 이런 것들을 사용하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와, 정말 맛있네요. 정말 맛있어요.
입김이 나오는 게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야, 이 아주 눈 오늘 같은 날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요리가 된 것 같습니다.
결코 여기가 추운 게 아니잖아요.
네. <laughs> 추워서 그런 건 아닙니다.
속이 든든해. 속이 막 든든합니다.
<laughs> 네.
정말 맛있는데요? 국물도 한번 그러면.
네.
옛날에
여기 수저를 준비해 드렸습니다.
예, 근데 옛날에 그 뭐죠?
<laughs> 네.
여우와 학 이야기인가요? 학이 이제 접시에 받았다 <laughs> 그런 느낌으로.
네. 접시에 받았다. 네.
아, 깊어요.
깊은가요? 다행입니다. 네.
깊습니다. 지금 잠수함 타고 한 30m 내려온 느낌?
<laughs>
아, 깊어요. 강원이 어떻습니까?
아, 지금 너무 맛있으니까 계속 자꾸 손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강반장님 마치 이런 음식 어떤 날씨, 어떤 장소와 어울리겠습니까?
지금 딱 이 날씨에 어울리는 이렇게 딱 요리인 것 같아요. 아주 추울 때 먹으면 이렇게 몸이 든든하고, 제가 오기 전에 몸이 살짝 이렇게 추웠는데, 예, 그래서 딱 들어가니까 정신이 딱 살아나는 것 같아요.
번쩍.
예.
정신 번쩍.
수사님 오늘도 요리를 하시면서 또 어떤 마음으로 요리를 하셨는지, 아, 수사님 계속 드시고 <laughs> 어떤 마음으로 요리를 하셨는지 좀
예.
네.
궁금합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렸을 때 이렇게 눈 오는 날이면은 항상 우리 동네 친구들하고 나가서 눈싸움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다 보면 손, 발이 다 얼었을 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놀다 보면 이렇게 어머니들이 부르시죠.
맞습니다.
누구야, 철수야, 밥 먹어라. 뭐 영준아, 밥 먹어라 하시면 이제 각자 한 명씩 집으로 들어갑니다.
맞아요.
그러면 씻고 나왔을 때 이렇게 따뜻한 국물을 어머니가 이렇게 마련해 주시죠. 아, 그게 어찌나 따뜻하고 맛있고 참 포근했는지, 네, 그런 기억들이 이런 겨울을 참 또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아주 좋은 추억으로 남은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지금 또 수사님 말씀 들으면서 음식도 먹지만 추억은 함께 먹는다.
그렇죠.
아, 저는 감히 배추 추억. <laughs> 배추 추억 음식이라고 말씀드리겠네요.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또 저희가 요리를 하면서 또 깜짝 놀랐던 게 김장을 하고 난 다음에 남았던 배추와 이런 재료들을 이용해서, 그리고 먹다 남은 아까 그 어묵이었나요?
네, 네, 어묵.
어묵도 같이 재활용하셨던 그 모습 되게 상당히 인상 깊었는데, 찬미 받으소서에 얼마큼 더 다가갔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아, 네. 찬미받으소서에 한 1도 정도는 더 세상을 따뜻하게 온도를 올리는 그런 오늘의 요리가 아니었나 생각하면서 그만큼 더 다가갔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사 세끼 제 3화를 한번 진행해 보았는데요. 어떠세요, 여러분? 밖에서 우리 아이들이 놀고 들어오다가 엄마가 차려놓은 이 따끈한 국물, 그리고 집에 남아있는 배추로 요리하는 또 재활용, 음식 제로에 도전하는 남은 음식 제로, 이 모든 것을 담아놓은 오늘 수사 세끼 제3화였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우리 저희 또 4화에서 뵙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 아, 좋습니다.